안녕하세요. 임상희입니다. 아, 오늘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장님하고 그 회장님들을 위해서 어, 동영상을 찍습니다. 음, 지금 음, 코로나로는 하루에 사망자가 한 명인데 에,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죽는 사람은 하루에 사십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는 영어 강사인데, 예, 제가 제 유튜브에다가 die에 대한 설명, 죽음에 관한 동사에 대한 설명, pass away, decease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는데 아무런 홍보를 하지 않았는데 조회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제가 아, 왜 이게 홍보도 안 했는데 왜 올라갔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, 결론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생각에 이르게 됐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해야지 그분들을 도울 수 있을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지를 그걸 고민하다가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아, 그 여러분들이 이 여태까지 이 이른 그 만드신 분은 물론 본인 분들의 큰 노력과 땀으로 이루어진 것이기도 하지만 또 좋은 제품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국민들이 그 거기에 에, 에, 응원하여서 또 제품들을 많이 사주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큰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일궜던 거를 아, 서로 다 알고 있습니다. 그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어, 국가가 어려우면은 국민들이 서로 어, 이렇게 힘을 모아서 그러한 어려움을 잘 넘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, 여태까지도 그렇게 넘겨왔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제안 드리는데 지금 국민들이 너무 고통 속에 있습니다. 작은 제안은 지금 미국에는 그 free refrigerator 해가지고 무료 냉장고를 기증을 해서 거기에 이제 그 지역사회에 이렇게 하나씩 냉장고를 설치해서 어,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자신이 예, 이제 좀 여유가 있는 음식들을 모아가지고 그, 그 몰래 그 냉장고에다가 집어넣습니다. 서로가 아, 서로를 위해서요. 그래가지고 그 지역에서 좀 굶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 냉장고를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되게 신기한 것은 그 냉장고가 항상 음식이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그 지역사회에서 어려운 분들이 언제 언, 어느 곳에서나 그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지금 시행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중고 냉장고라든지 아니면은 좀 해가 지난 냉장고가 있으면은 그런 것도 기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지금 여러 가지 재고가 많이 쌓여가지고 근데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물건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지역사회에 좀 기부를 해주셔서 어, 국민들을 좀 도와주시는 것도 많이 필요합니다. 아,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어, 이렇게 어려울 때 국민들을 돕게 되면은 우리 국민들은 그거를 반드시 기억해서 우리 국민들이 좋아지는 때가 돌아옵니다. 반드시. 그러면 그것을 기억해서 그 기업의 물건을 사준 것으로 반드시 우리 국민들은 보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아, 아, 그래서 그걸 좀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각 지역에 무료급식소를 설치하는 것이 시급합니다. 아, 지금 이 상황에서도 코로나 환자보다 자살로서 죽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앞으로 내년이랑 내후년까지 생각한다면 그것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을 거라고 예측되어집니다. 그래서 어, 어, 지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료급식소를 좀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이 좀 주도가 되셔서 그것을 각 지역마다 만들으셔가지고 또 어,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또 각자 다 사비를 내가지고 그 무료급식소에다가 돈도 기부하고 또 농산물도 기부하고 원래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하는 그 국민성이 있잖아요. 그래서 좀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어, 항상 어, 복이라는 것은 자기가 먼저 선행을 베풀었을 때 그게 쌓여서 자기에게 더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 우리는 예전부터 알고 있습니다. 아, 간곡히 부탁드리는데 에, 지금 재고 같은 것들이 많이 이, 있다면은 꼭 어, 우리 국민들에게 에, 또한 목숨을 끊으려고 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게 무엇인지 자살예방센터 같은데 그런 곳에다가 전화를 한번 해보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머리를 맞대고 어, 좀 보호해 주셨으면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